아, 내려가야 돼?
물 때문에.
야!
MG! 준야, 엄마가 사람 보면서 하라고 얘기했어, 안 했어?
언니 들어가자. 우리 여기 물 타자. 근데 우리 이거 물 타자.
같이 파지, 오빠가. 야, 이걸로 파야 잘 파지지. 갈고리 같은 거잖아. 이걸로 푹 파야지, 삽이 아니라. 이걸로 푹 파야지, 안 해. 이거야. 옳지, 그래, 그렇게. 걔 똥꼬 찍냐? 여기서 찍어야지, 찍히지, 애들이. 애 똥꼬 찍고 있어.
거기도 마찬가지야.
어, 오늘 모래가 막 발이 푹 들어가.
가자. 가자. 우리 일로 와서 같이 타자, 굴. 같이 타자. 오빠 안에서 뭐 발견했어.
다 식었다.
그치? 우리 이거 우리들 거 있다. 양도.